여기는 저희 아리랑 숲길이고 이제 초등학생들이 자주 이용하거나 저희 학생들도 점심시간에 많이 이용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제 여기는 저희가 수경 재배를 진행했던 공간인데요. 이제 종강을 하면서 이제 식물들은 다 치웠지만 이렇게 보시면 사진에 보는 것과 같이 저희가 학교를 다니면서 학기 중에 이제 상추와 같은 다양한 식물들을 기르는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육십이 대 전국대학 사회지원협회 부회장 김민정입니다. 네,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교육대학교 포에이치회 농심 회장을 맡고 있는 남경원이라고 합니다.
우선 간단하게 광주교육대학교 사에이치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광주교육대학교 포에이치회 농심은 이제 다양한 농업과 환경보호 활동을 진행하는 동아리인데요. 예시를 들자면 저희는 이제 저희 학교 텃밭에서 식물을 가꾸기도 하고, 그리고 농촌 봉사 활동을 진행하는 등의 농업 활동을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줍깅을 진행하거나 다양한 전라남도 해변가를 가서 해변을 청소하는 비치코밍 등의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동아리는 저번 일 학기 때 이제 전라남도 진도군에서 황금폰 꽃씨 따기 농촌 봉사 활동을 진행했고, 이제 텃밭에서 상추와 대파, 방울토마토 등을 기르고 있고, 이제 다음 이 학기에는 전라남도 함평군 해수욕장에서 비치코밍을 진행할 예정이고, 그리고 저희가 텃밭에서 기른 작물을 수확하여 이제 먹거나 이제 이용하는 등의 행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광주교육대학교라고 하면 다른 단위대학 회원들이 더 궁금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사에이치뿐만이 아니라 혹시 광주교육대학교를 소개할 게 간단히 있으면 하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대학교는 일반 대학과 다르게 초등교사를 양성하는 교원 양성 대학교로서 이제 모든 학생들이 다 예비 초등교사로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이 저희 학교가 이제 국어, 영어, 수학 이러한 기초 과목만 배우는 줄 아시는데, 저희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강기혁 교수님의 교양농업 교육론을 배우는 것과 같이 이제 농업에 대해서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생들에게 기초적인 농업에 대한 인식을 시켜주기 위해서 이러한 교육을 받고 있고, 이제 저희는 이러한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스마트팜 교육도 받고, 이제 수경재배 교육도 받고, 야생화 실습, 다양한 이제 농업 기르는 방법도 배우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행사들이 있는 것 같네요. 앞으로의 행사들은 더더욱 기대가 되는데 그 이전에 있던 행사들은 사진이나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게요.
아까 전부터 제가 이렇게 계속 들고 있었던 게 있는데 이거는 랜덤 질문 뽑기입니다. 회장님께서 하나를 뽑으시고 거기에 맞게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네.
하나 뽑아주세요. 신중히 뽑아주세요.
걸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읽어주세요. 앞에 보여주시고.
회원 시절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어, 이제 제가 이제 포에이치 활동을 시작한 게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첫 활동이 가평에서 진행했던 제이 차 리더십 캠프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이제 meetup 행사입니다. meetup 행사가 뭐냐면은 이제 노래에 맞춰서 이제 모든 회원들이 이제 활동도 하고 노래 부르면서 영상을 찍는 그런 행사였는데, 이제 모든 회원들이 함께 이제 아이디어도 짜고 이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면서 솔직히 좀 부끄러운 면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 행사를 진행하면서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저를 극복할 수 있게 된 것도 같기도 하고 유튜브에 영상도 남아있는데 추억으로 새삼스럽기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순간으로 남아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기습 N행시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지금 단위대학교 소개 영상을 찍으러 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단위대학으로 사행시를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단위 대학이요. 네.
생각할 시간 바로 드리겠습니다. 오 초. 오. 준비되셨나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위,
어, 위, 우리 모두 다 함께
우리 모두 다 함께 대,
대학 포에이치회 활동을 하면서, 하면서
하면서 마지막 학!
학교 학생들 모두 한마음으로 농업 포에이치 활동에 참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준비하신 거예요? 준비한 거 아닌가요? 이거 이 정도면? 너무 잘하시는데요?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광주교육대학교 사이치 인스타그램 있으면 공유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희 동아리 인스타그램은 이제 보시는 것 같이 팜하트 지엔유이고요. 동아리 많은 활동들이 영상 올라오니까 관심 많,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전대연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이제 저희 전국 대학 포에이치 연합회 회장님이나 이제 부회장 누나나 정말 이렇게 광주까지 멀리 와주셔서 이런 영상을 찍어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다양한 사이치 행사도 기획해주시고 열심히 이렇게 참여 독려해주셔서 감사한 것 같고, 그리고 저도 다양한 행사 꼭 많이 참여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정말 오실 건가요?
꼭 가겠습니다.
노말, 리더십 캠프 다 오실 건가요?
일정만 된다면 꼭 가겠습니다.
약속 한번 할까요?
진짜.
믿어보겠습니다. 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인터뷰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고 지금까지 제육십이 대 전국대학 사회치연합회 부회장 김민정
저는 광주교육대학교 포에이치 회장 남경원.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띠디띠띠띠 띠디띠띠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전대현한테 하고 싶은 말.
아, 맞다. 네, 광주교육대학교 사에이치에 대해서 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시 그냥 계속 이어서 하면
안
그냥 계속해, 형.
나 못하겠어. 광주교육대학교 사에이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대학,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대학, 광주교육대학교.
다시, 다시.
사진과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맞아?